후보 시절 윤석열은 민주당 정권을 자유민주주의의 본질을 훼손하는 체제로 규정하며 이를 전체주의와 연결지어 강하게 비판했다. 그는 자유민주주의가 개인의 자유와 권리를 기반으로 하며 헌법적 가치와 법치주의를 지키는 체제라고 강조했다. 반면 민주당 정권은 강제적 평등을 추구하면서 이를 실현하기 위해 전체주의적 권력을 강화하고 국가의 이익과 권력을 특정 세력이 독점하는 구조를 만들었다고 했다. 윤석열은 민주당이 민주라는 이름을 내세우지만 실제로는 독재적이고 전체주의적인 행태를 보이며 자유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을 부정한다고 지적했다. 그는 강제적 평등이 막강한 권력을 특정 세력에 집중시키고 이는 필연적으로 전체주의로 이어진다고 경고했다. 그는 자유민주주의가 강제적 평등이 아니라 개인의 자유와 책임, 그리고 법치에 기반한 평등을 지향한다고 설명하며 민주당 정권이 이를 부정함으로써 전체주의로 치닫고 있다고 주장했다. 이러한 점에서 윤석열은 민주당 정권의 본질이 자유민주주의와 대립한다고 평가하며 이를 바로잡기 위해 국민의 주권을